예. 이제 기도 잠깐 하겠는데요. 제가 이번 주일날, 방금 지난 주일날 우리 세례 교육을 시켰는데, 그때 그 중학교 3학년 아이가 2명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희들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나에는 나요 이러더라고요. 나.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대답에서 이게 우리 저출산 문제가 담겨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가 되니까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혼 안 하는 것도 나한테 결정권이 있다. 아이를 안 낳는 것도 나한테 결정권이 있다. 뭐 동성애 하는 것도 나한테 결정이 있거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나다고 생각하는 이 세대 아이들, 청년들, 이 세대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받아가지고 내 인생의 주인은 이제 내가 아닙니다. 예수님입니다. 이 고백을 전부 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서부터 태도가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한 명이라도 더 키워줘야 되겠구나. 한 명이라도 더 키워줘야 되겠구나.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뀌면서 그렇게 생각이 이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결혼 늦게 했습니다. 저희 아내가 38살에 나한테 시집을 왔는데 5명 키우잖아요. 한 명이라도 더 키워줘야 된다 하는 이게 예수님이 나한테 요구하고 있으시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가 결혼을 조금만 더 빨리 했으면은 11명 키웠을 텐데 결혼을 늦게 한 거, 이게 내 인생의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20대에만 결혼을 했으면 이게 너무너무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이 부분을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나다 하고 주장하고 생각하는 이 세대 사람들이 이제부터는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이런 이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시도록 그렇게 잠깐 이 부분을 기도하고 함께 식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대 사람들이 너무나 깊숙이 세속화되었습니다. 고멜처럼 하나님 세속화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대 사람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세대 사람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살고 있는 주의 청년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나다 하는 이 의식에서 성령의 불을 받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해야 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로 하나님 이 땅의 청소년들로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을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대 청년들에게, 이 세대 청소년들에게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잠자는 청소년들을, 잠자는 청년들을 성령의 불로 하나님 깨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그 아둘람 굴에서 피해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 환난당한 자, 빚진 자, 고통을 당하는 자들이 400여 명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 그들과 비전을 나누고 비전을 공유하고 하나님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들을 무수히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 세대, 그 세대를 우리가 바꾸자. 이 비전을 공유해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선포합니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나님이 새벽을 깨우려고 하는 하나님 무리들이 등장하여 나라를 바꾸고 민족을 바꾸는 하나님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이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우려고 하는 이 무리들이 나타날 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에 여기저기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무리들, 새벽을 깨우려고 하는 무리들, 하나님 말씀 앞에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며 나아가고자 하는 무리들이 하나님 여기저기서 하나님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 무리들이 점점 커져서 연합하여 이 세상을 송두리째 바꾸는 하나님 놀라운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하나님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도 그 태아가 낙태되어 죽어가는 생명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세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생명을 하나라도 더 살리려고 하는 무리들이 하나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학교가 그 무리의 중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살리는 하나님 무리로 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예수학교를 이끌어가는 소기천 교수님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을 충만하게 하시고 은사를 충만하게 하셔서 예수학교를 힘있게 힘있게 끌어끌고 가게 하시고 여기에 동참하고 비전을 공유하는 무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100명, 200명으로 하나님 그 무리들이 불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제 또 돌아가는 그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악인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어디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을 위해 축복하셔서 하나님 많은 열매들이 이 귀한 손길들을 통해 가지고 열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